올 여름 인천으로 휴가를 떠나야 하는 이유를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뜨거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휴가 비용.
오륙십만 원?
칠십, 팔십? 비행기 값 포함 백만 원.
적게는 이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을 훌쩍 넘긴 금액을 휴가비로 지출했는데요. 하지만 이곳에 오면
무료로 알고 있어요. 공짜요.
공짜요.
무료로 휴가를 즐길 수 있다는 휴양의 도시 인천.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실까요?
더위를 식힐 수 있을 만한 장소 어디 없을까요?
연간 육십만 명 등산객이 오고 간다는 계양산. 요즘 사람들 눈길 끄는 곳이 있다는데요.
등산로 돌아왔는데 이런 게 있는 줄 몰랐어요.
가던 발걸음도 멈추게 하던 것의 정체는 꽃의 여왕이라 불리는 장미였습니다. 장미원에 들르면 인생샷 찍기는 필수.
향기도 좋고 너무 좋아요.
크기도 색깔도 다른 장미들이 저마다 다른 매력을 뽐냈는데요.
심어진 장미들이 전체 육십칠 종, 그리고 전체 수량은 한 만 이천 번 정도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종류의 장미를 무료로 볼 수 있다고 하니 정말 좋네요.
공기도 너무 좋고 이렇게 예쁜데 왜 혼자 셀카 찍고 계세요?
아, 가족들이랑 같이 왔어요. 저기요.
수연 씨가 장미원을 찾은 또 다른 이유는 바로 특별한 가족 때문이었는데요.
안녕하세요.
강아지들하고 다니는 데 있어서 제약도 많고 반려견들하고 같이 휴가도 재밌게 보낼 수 있어서 그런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장미원에서 가까운 거리엔 반려견들의 쉼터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인식표를 해서 등록을 하면 구청에서 이제 동물 카드가 나오는데 지참하면은 무료로 쉼터를 이용할 수 있어요.
목줄 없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쉼터는 반려견들에겐 최고의 휴양지라고 하는데요.
휴가 때 강아지들 이제 맡기는 것도 힘들기도 힘들고 그리고 비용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굳이 다른 데 휴가 가지 않고 여기가 휴가, 휴가 장소?
온 가족이 부담 없이 여름을 즐길 수 있는 휴양도시 인천.
이번 여름 휴가는 인천으로 놀러 오세요.
뜨거워지는 여름, 시원하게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